아, 진짜 완전 대형묘구나.
늘어나, 늘어나. 늘어나, 늘어나.
<laughs> 점점 늘어나는 것 같아요.
맞아요. 점점 늘어나요. 잘해요. 나 어쩔 건데? 나 어쩔 건데?
<laughs> 앉아주시네요. <laughs> 엄청 세게 깨물진 않는 것 같네요.
네, 맞아요.
노는 걸로. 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반려동물을 찍는 채널 랜선농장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친구 같은 경우는 이 추운 유럽 지역에서 나온 아이, 바로 노르웨이 숲이에요. 추운 지역에서 자연 발생한 묘종이다시피 털도 엄청 빵빵하고요. 체격도 좀 큰 대형묘에 속해 있습니다. 근데 신기하게 이 대형묘 친구들이 다들 좀 개냥이에요. 개냥이. 큰 덩치로 그 애교 부리는 거 보면은 아 진짜 너무 너무 귀엽습니다. 그리고 이 노르웨이 숲 같은 경우는 제일 큰 특징이 바로 미모라고 생각합니다. 거기서 보이는 그 애교는 과연 어떨지 지금 너무 기대하고 있는데요. 바로 보러 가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고, 네, 지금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뿅! 마중 나왔네. <laughs> 안녕, 들어가겠습니다.
네, 들어가세요, 들어가세요.
안녕.
안녕.
아, 진짜 너무 예쁘다.
<laughs>
<laughs> 그럼 간단하게 아이들 소개 한 번만 해주실 수 있나요?
하루는 노르웨이 숲이고 이제 6살 됐어요.
네.
6살.
6살이요?
네, 6살 됐고 순해요, 그리고.
<laughs> 잡혀가는 것 같아. 그래도 그러게요. 엄청 순하네요. 이게
제가 뭘 하든 좀 버텨줘요.
원래 보통 고양이들 같은 경우는 지금 나가려고 <laughs> 아이고 대박이다.
그리고 착한 친구고, 그리고 라이!
간다. 탈출 시도. <laughs>
둘째 라이예요.
둘째 라이요.
둘째 라이고, 라이는 조금 더 애교가 많아요. 항상 제일 위에 올라와서 자거든요.
아, 정말요?
그래서 애교도 많고 뭐 노는 것도 좋아하고 얘는 놀아달라고 거의 모든 게.
아, 이렇게 이쁜 애랑 같이 있으면 진짜 엄청 하루하루 행복할 것 같아요.
맞아요.
어때요, 이 노르웨이 숲 아이들은?
보다시피 좀 사람도 되게 좋아하고 호기심도 되게 많고, 그리고 메인쿤 다음으로는 얘네가 좀 큰 묘종이에요.
네. 네. 아, 진짜 완전 대형묘구나.
늘어나, 늘어나, 늘어나.
<laughs> 점점 늘어나는 것 같아요.
맞아요. 점점 늘어나요.
<laughs> 와, 진짜 길다.
거의 제 몸만 하니까
와, 이거 보세요. 엄청 길어요. <laughs> 와, 그래 이렇게 했는데도 안 도망가네. <laughs> 신났어, 신났어. 그러면 키우면서 느낀 이 노르웨이 숲만의 특징은 혹시 어떤 것 같으세요?
털은 많이 빠지고요.
네, 진짜 어마어마할 것 같아요.
털은 많이, 이게 제가 뭉치고 있는 건데 이게 하루고 이게 라이예요.
<laughs> 네. 만져봐도 될까요?
네네. 제가 열심히 뭉치고 있는데 이렇게 털도 많이 빠지고 성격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.
와, 단단해요. 벌레도 누워버렸네요. <laughs> 대박이다. 이제 뒤에서 쳐다보고 있어요.
라이!
아이?
이렇게 대답을 잘해요.
<laughs>
거기서 뭐해?
어? 아, 너무 예쁘다.
그랬어. 라이 그랬어. 라이도 있었지.
<laughs> 이건 살짝 개조하신 것 같네요.
아, 맞아요.
<laughs>
이거를 못 버리고 있어요. 그냥 마트에서 장 보고 와가지고 대충 만들었는데 심심하면 여기 들어가요.
네. 네. 네.
이렇게 놀아달라고.
<laughs> 꼬리 삐져나온 거 봐요. <laughs> 대박이다.
라이 잘 가.
어떡할 건데? 어떡할 건데? 어떡할 건데?
혹시 또 이 아날로그함에 그 감성이 있는 것 같아요.
맞아요.
네. 박스냥. 안녕. 우와. 이 털이 엄청 뽀송뽀송해요. 진짜 구름 만지는 것 같아요.
맞아요.
구름. 이건 싫어? 이거.
에이 싫어. 발배 양말. 나 어쩔 건데? 뭐 어쩔 건데?
앉아주시네요.
<laughs>
<laughs> 엄청 세게 깨물진 않는 것 같네요.
네, 맞아요.
그래서 노는 걸로. <laughs> 그러면은 하루랑 라이 키우면서 좀 이렇게 샀던 소품들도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? 그러니까 아, 캣닙 사탕이에요?
캣닙 사탕. 인데요. 네, 사탕이요. 여기 위에는 맛다따지고 밑에는 캣닙 들어가 있어서.
네. 아, 저기 봐. <laughs> 저.
<laughs> 어메, 어메, 어메.
공격적이구나. <laughs> 아, 대박이다. 어떡하지? 아이고, 아이고.
신났어. 기분 좋아.
<laughs> 아이 좋아. 아이 좋아. 오, 좀 묵직한데. 우와.
이게 먹이 퍼즐이거든요.
오.
그래서 여기다가 먹이를 주면 손을 써가지고 꺼내 먹어요.
살짝 노즈워크 같은 그런 느낌인 건가?
네, 맞아요. 여기 있어. 이렇게 해가지고 꺼내 먹어요.
어이, 잘 꺼낸다. <laughs>
여기에도 보면 이렇게 손으로 꺼내서 먹을 수 있게.
아, 뭔가 저게 난이도는 제일 높아 보이네요.
맞아요.
<laughs> 쉬운 거 먹네.
떨어진다. 쉬운 거.
<laughs> 똑똑해, 똑똑해.
맞아요. 똑똑해요.
<laughs> 이 귤 같은 스크래처 이것도, 아, 이것도 귀엽다.
그것도 스크래처예요. 맞아요. 그리고 요 바구니도 고양이들이 되게 좋아하는 바구니거든요.
네.
여기 들어가서 자요.
아, 진짜 이거 엄청 귀엽겠다.
요거랑 그리고
<laughs> 근데 뭔가 하루는 안 들어갈 것 같은 느낌이긴 해.
아니요. 하루도 들어가고 라이도 들어갑니다.
<laughs>
방송 보면서 그 생각했어요. 아, 사심 채우려고 하시는구나. <laughs>
행복한 채널이에요. <laughs> 사리사욕 채우기.
그쵸.
아우, 왜 미안해. 한 번만 내 사리사욕을 더 채워볼게. 미안해. 한 번만 만져볼게. <laughs> 화해, 화해, 화해하자. 어이. <laughs> 아, 이 설대가 왜 이렇게 귀엽지?
그쵸, 사촌자. <laughs> 사촌은 진짜 에이 귀찮아, 에이 귀찮아.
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못 잡겠지, 못 잡겠지, 못 잡겠지, 못 잡겠지, 못 잡겠지, 못 잡겠지, 못 잡겠지.
<laughs> 왜 아이들이 놀아주는 것 같기도 한데요. <laughs>
아이고.
<laughs> 이걸 참네. <laughs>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노르웨이 숲이라는 묘종을 선택하시려고 하시는 분들께 좀 조심해야 할 점과 좀 추천하는 이유가 있을까요? 네.
아무래도 털빠짐 그런 게 조금 민감하신 분들은 안 될 것 같고, 고양이 처음 키우시는 분들은 좀 좋지 않을까, 그런 개냥이의 로망을 많이 채워줄 수 있는 <laughs> 그런 고양이인 것 같아요.
<laughs> 확실히 이 개냥이의 로망을 많이 채워줄 수 있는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
네, 그럼 털 빠짐 조심해야 되고 개냥이의 로망을 갖고 계신 분들은 좀 추천하는 묘종이다.
네, 맞아요.
네, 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 이상으로 노르웨이 숲 친구들을 만나보았고요.
인사해.
<laughs> 와, 이게 진짜 노르웨이 숲입니다. 대박이에요. 친구들을 이렇게 만나왔고 촬영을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고, 네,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 아이고 예뻐라. 아이를 두 마리를 같이 안기는 좀 어렵겠죠?
두 마리를 같이 안아본 적은 없는데.
<laughs> 얘는 너무 술러덩술러덩 잘 당긴다.
어머, 깜짝이야.
<laughs> 미안해.
왜 그랬죠?
미안해, 미안해.
왜 그랬죠? 그랬죠? 그랬죠?
<laughs> 저한테 원망이 돌아오는 것 같아요.
<laughs> 아까 원망스러운 눈으로 욕을 했는데 방금.
<laughs> 네. 네. 뭔가 느껴졌어요.
그쵸?
네.